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행자입니다. 오늘도 기준봉 눌림 종목 빠르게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번 달은 기준봉 세운 종목들이 많지 않아서 조금 중복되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괜찮은 종목 한번 빠르게 한번 눌림 종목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11월 1일 날 만들어진 일진다이아 차트를 보면 고점 먼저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 긋고 저점과 저점을 이어서 추세선 그었을 때 이렇게 추세선을 강하게 뚫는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448일선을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또 차트를 조금 넓게 해서 보면 이렇게 지금 공고리 구간을 강하게 뚫고 지금 이렇게 지지받고 있는 자리라서 손절선을 요 박스 요 상단 부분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손절선 13,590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448일선에 지지받고 있는데 다음 캔들 어떻게 되는지 보면 한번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은 10월 28일날 만들어진 한빛레이저의 한빛레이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고점과 고점을 이어 이렇게 고점, 고점 이렇게 이어서 추세선 긋고 이렇게 저점과 저점을 이어서 추세선 그었을 때 강하게 이렇게 추세선을 뚫는 기준이 만들어지고 지금 여기 11선에서도 지지받고 있는데 밑에 검은선 224일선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5,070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그 다음 10월 29일 날 만들어진 자람테크놀러지예요. 자람테크놀러지 요것도 공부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차트를 넓게 해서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 긋고 저점과 저점을 이어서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추세선을 강하게 뚫는 기준으로 만들어지고 지지받고 있어요. 밑에 지금 4481선 224일선 밑에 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있는 것으로 보아서 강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224일선을 손절 잡고 한번 40,600원 정도 나오는데 이렇게 손절 잡고 한번 이 종목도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루온이에요. 이루온도 지금 차트를 넓게 해서 보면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 긋고 저점과 저점을 이어서 추세선 그었을 때 지금 이렇게 이런 부분 세력의 흔적으로 보여지는데 차트를 이렇게 조금 가까이서 보면 상승하고 하락할 때는 이렇게 거래량 없고 상승할 때 하락할 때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걸로 보아서 세력의 흔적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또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 그었을 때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지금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 종목도 조금 수상한 종목으로 손절선을 448일선 1685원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렇게 박스를 지금 여기 박스를 뚫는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눌림 자리라서 요 박스 상단 부분 손절 잡거나 아니면은 200 빨간 점선이 448일선인데 448일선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준봉 눌림 종목 빠르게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